조립하는 방법이에요. 아이언 이제 충전을 해서 이제 다시 낀다고 생각을 해보세요. 여기서 여기 너트 보이죠? 여기 이게 빠지면 안 돼요. 이게 빠 이게 빠진 상태에서는 볼트를 아무리 채워도 돌아가지 않아요. 너트가 이게 잡아줘야지 되겠죠. 그래서 양쪽에 이렇게 너트를 주는 거예요. 여기도 너트가 돼 있죠? 여기를 반드시 해서 이렇게 딱 반드시 딱 뭐 이렇게 잘 보세요. 이렇게 천천히 집어넣고 여기 보세요. 여기, 여기 볼트가 이렇게 정 딱 들어가게 돼 있죠. 이렇게 편하게 여기 살짝 밀어주고, 자, 플러스, 여기 플러스 써 있어요. 여기에 플러스는 빨간색 여기 끼고 돌려주면 돼요. 꼭 조여줘야 돼요. 그리고 여기 보이시죠? 이거 지금 이제 또 마이너스 이게 자, 너트가 이렇게 삐딱하게 돼 있으니까 이거를 살짝 안으로 밀어줘요. 밀어줘서 이쑤시개 같은 거 있죠? 어, 그렇게 해서 아, 있구나.
반대로 자석 있어서 땡.
저쪽 이쪽으로 그러면 이렇게 반대로 이렇게 살짝 딱 끼워서 보세요. 이게 반듯하게 보이죠? 여기 이쪽 이쪽 틀어줘봐요. 이렇게 딱 보이죠? 여기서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다가 그대로 딱 놓고 조립하면 돼요. 조여주면은 됐고, 이거 꽉 조여줘야 돼요. 그 다음에 이면 이쪽에 여기 보시죠? 여기 홈이 보이죠? 이 홈에 쏙 집어넣으면 돼요. 이렇게 간단하게 이렇게 딱 집어들어갔죠? 그 다음에 이렇게 배터리 움직이지 않게 여기 딱 해준 다음에 다시 치워주고 여기에 이걸 조여주면 돼요. 조여준 다음에 앞에 시트 이제 다 이건 다 끝났어요. 여기서 주의할 때는 너무 갖고 느슨하면 안 돼요. 최대한 잘 조여줘야 돼요. 십사 도라베로. 여기 시트 보시면 여기 홈 있죠? 이렇게 고리 여기 딱 들어가는 거예요. 여기에. 그래서 안쪽으로 이렇게 살짝 밀어요. 밀면은 자, 여긴 들어갔고 여기 이제 볼트 채울 수 있는 공간이 있거든요. 여기서 이렇게 조이면은 돼요. 꽉 조이고 꽉 조이고 그 다음에 D시트 여기 고리 있죠? 여기 고리. 네, 여기에 먼저 이쪽으로 끼세요. 뒤로 밀고 뒤로 이렇게 밀어주는 거예요. 밀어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 손으로 손으로 툭 치면 잠겨요. 끝.